경기도 가평군. 이곳에는 계절마다 특별한 매력을 뽐내며 약 오천여 종의 식물을 관람할 수 있는 아름다운 수목원이 있는데요. 수목원에서 꼬부랑 길을 따라 조금만 내려오면 전국 각지에서 찾아오는 사람들로 문전성시를 이룬다는 화제의 베이커리 카페가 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가게 안은 사람들로 북적북적한데요. 와, 인기가 정말 대단하네요. 이미 사람들에게 빵지순례 맛집으로 정평이 나 있는 이곳. 어떤 빵들이 있는지 잠시 감상 타임 가져볼까요? 기본에 충실한 빵부터 각종 토핑이 올려진 빵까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알록달록 형형색색 그냥 입으로 들어가기엔 너무나 아쉬운 디저트들로 가득합니다. 가평을 대표하는 맛집 맞네요, 맞아?
되게 예뻐 보이면서 입에 잘 들어올 것 같고 막 사진을 찍어서 남기고 싶었어요.
와, 이 예쁘고 영롱한 비주얼을 어떻게 사진으로 안 남길 수가 있겠어요.
슈크림빵.
좀 독특하다, 맞지? 응.
이거 봐. 이거 보세요.
소보로.
아니, 오빠 먹을, 먹을 거잖아.
아니, 소우, 소우 때문에.
아니야, 소우는 이거 안 먹어.
종류가 다양한 만큼 고르는 재미도 있습니다. 보는 재미, 구경하는 재미, 고르는 재미 모두 다 갖춘 이곳. 눈으로 마음껏 즐겼으니 이제 입으로 느낄 차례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유명하다고 소문이 나 일부러 이곳을 찾아왔다는 한 남자.
그러니까 이제 뭐 먼저 와서 먹어본 사람들이 다들 맛있다는 평이 워낙 좋아서 저도 그 편에 들리게 됐습니다.
수목원으로 가족이랑 여행 왔다가 빵집이 너무 맛있는 데가 있다고 해서 제가 꼭 오자고 해갖고 같이 왔어요.
아, 여기 들어왔는데 빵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도 간신히 두 개 골랐어요.
보기만 해도 침이 꿀떡꿀떡 넘어가는데요. 얼마나 맛있길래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요? 맛이 어때요?
엄청 진하다, 마늘 맛. 그지?
아빠, 나도 먹고 싶어요.
이 집 디저트 너무 맛있어요.
호기심에 왔다가 빵 맛을 잊지 못해 또다시 찾은 손님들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빵이 많아?
다양한 사람들의 입맛을 만족시키기 위해 새로운 빵과 디저트를 개발한다는데요.
그 중심에는 이 사람이 있습니다. 내 손을 거친 모든 빵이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 때까지. 이곳의 운영을 책임지는 임세훈 제빵 기능장.
저희는 일단은 공장에 필두로 해가지고 매장에서 이제 손님을 최대한 이제 여러 가지수의 빵을, 다양한 빵을 이제 손님들한테 응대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저희 이제 회사 시스템이거든요.
빵 종류가 한 몇 개 정도 될까요?
여기는 한 삼백여 가지 종류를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기본 빵부터 토핑을 올린 빵, 디저트, 그리고 샌드위치까지. 그 중에서도 독특한 재료로 만들었다는 이 빵.
여기는 가평이라서 잣이 유명합니다. 그래서 가평 잣을 이용한 저희 잣 파이 만두라고
네? 잣이 들어간 빵이라고요?
요 제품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일반 빵과 별다를 게 없어 보이지만
얘가 잣이
속을 들여다보면 잣과 앙금으로 꽉 채워져 있어 잣 특유의 맛을 느낄 수 있고 건강에도 좋답니다.
그래도 좀 이렇게 먹어보면 조금 부족함을 느껴서 자꾸 더 보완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과감한 도전을 한 건 아닙니다. 적은 가짓수로 시작했다가 손님들의 반응을 살피며 조금씩 그 개수를 늘려나갔다는데요.
저희 이 콩떡은 제일 잘 나가는 제품이고요. 저희 명인님께서 개발하셔가지고 안에 이제 모카 반죽에 호두랑 밤이랑 연유 크림을 넣어가지고 이제 인절미를, 국내산 인절미를 듬뿍 묻혀갖고 만든 제품인데 고객들한테 제일 반응이 제일 좋은 제품입니다.
무려 삼백여 가지나 되는 종류를 전부 이곳에서 생산할 수 없기에 부산에 있는 명장의 빵과 디저트를 받고 있다는데요. 이곳에선 소량의 상품이 제빵 기능장의 손으로 탄생합니다.
저희 그 임광직 명인님한테 어 십 년 동안 빵을 배워가지고 그 기술 토반으로 해가지고 어 제가 음 나이 서른 살에 기능장을 따게 됐습니다. 본점은 부산이지만 어 빵집들은 다 이제 수도권으로 올라와가지고 어 본점에서 이제 올라온 물건들과 어 또 저희가 또 하고 싶은 물건들과 해가지고 그 기반으로 해갖고 이렇게 매장을 많이 이제 하게 되겠습니다.
이 많은 종류의 빵과 디저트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궁금한 제작진. 그래서 가보기로 했는데요. 부산시 해운대구. 이곳에 임세훈 기능장의 아버지인 임광직 명장이 운영하는 작업실과 공장, 베이커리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애들 농사를 잘 졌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대한민국 제빵계의 명장 임광직 씨.
이곳에서 방금 가평에서 만나봤던 디저트와 빵이 만들어진다는데요. 그중에서 손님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다는 이곳의 주력 상품, 타르트 만들기가 한창이네요. 타르트는 파이의 한 종류로 주로 밀가루로 된 반죽을 접시에 얇게 펴서 구운 다음 과일을 그 위에 얹거나 사이사이에 넣어 만듭니다.
이 빵을 직접 개발하신 거예요, 그러면?
네. 그러면 요거는 안에 빵이 쫀득쫀득합니다. 요, 요 찹쌀이 들어가기 때문에. 쫀득쫀득하기 때문에 이 팥하고 요거하고 쫀득쫀득하기 때문에 빵이 먹어보면 식감도 좋고 부드럽고 상당히 또 계피, 이거는 또 계피가 들어가서 계피 향이 나면서 계피 그래서 팥빵이라 그러죠. 아니, 이제 빵을 이제 다양하게 이제 그 우리가 손님들이 좋아할 수 있는 게 이제 계피 빵이 옛날부터 있었는데 요거는 특별하게 이제 그 우리나라 사람은 여기 이제 찹쌀 들어가고 팥하고 좋아하기 때문에 요걸 개발을 했죠.
지역의 명소를 이용한 빵부터 몸에 좋은 재료를 넣어 건강을 생각한 빵까지 공장의 하루는 쉴 틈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납품을 하려고 보니 제품 개발 안 하면 할 수가 없잖아요. 맛도 보고 다 모양도 보고 또 그 책 보고 연구도 많이 하고 이래서 제품을 하나하나 만들죠. 기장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우리가 뭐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카페에서 주문 들어오는 대로 생산을 하죠. 지금 현재는.
냉동이 끝난 타르트, 이제 마지막 공정 과정만 남아있는데요. 무슨 작업일까요? 일정한 크기로 정교하게 잘라야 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기계의 도움을 받는 게 훨씬 효율적이겠죠? 단시간 안에 정교하게 타르트 절단이 가능합니다.
개별 포장을 다 해서 이 상태에서 바로 이제 일반 카페에서도 이용하실 수 있게 제품을 냉동 보관으로 해서 배송을 나가는 시스템입니다.
다음 날 아침, 열심히 만든 제품이 빛을 발하는 순간, 다른 지역 베이커리 카페로 안전하고 신선하게 배송되도록 옮기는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이제 전국 각지로 이동해 손님들의 입맛을 책임질 일만 남았네요.
앞으로는 이 디저트가 엄청 발전이 많이 되고 외국을 가보니 진짜 너무너무 확장이 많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앞으로 이 커피 사업이 엄청 크니까 디저트도 앞으로 하면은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이 명인을 도전하고 둘째는 기능장을 도전했습니다. 그래서 둘이 다 목표를 가져가지고 열심히 지금 이 포고를 잡고 제품을 하나 최우수하게 만들라고, 맛도 최우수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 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달콤한 디저트의 세계. 여러분도 그 맛의 향연에 흠뻑 빠져보시길 바랍니다.